동행. 시 김정섭, 낭송 박남숙. 따가운 햇살 남매지 호숫가에서 하나의 추억으로 그리움을 만들고 함께하는 향기가 미소를 짓게 한다. 비좁은 햇살, 시인의 발품은 시와의 사이에서 땀방울이 흐르고 서정시의 푸른 잎, 수줍은 꽃이 된다. 반영의 풍경으로 신발끈 동여매고 계단을 살펴가며 설레는 동심에서 함께하는 마음으로 치료를 마중한다. 사랑하는 사람과 상통하는 날, 신선한 자연에서 충전하는 즐거움은 시인의 마음 동행입니다.